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파크골프 입문한 지 9년 차이고요. 현재 서울시 파크골프협회 교육위원이면서 심판, 그리고 동국대학교 최고위 과정에서 지도교수 역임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파크골프를 접하게 된 계기는 주위 분들, 지인분들로 인해서 파크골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처음에는 좀 뭐랄까 좀 어르신들만 한다는 그런 운동으로 생각을 하고 저는 점차 조금 늦춰서 배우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늦게 배운 것이 차라리 후회가 되는 거 있습니다. 파크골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립 잡기와 비거리, 퍼팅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그립 잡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터로킹 그립 잡기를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왼손 그대로 잡고, 자, 다시 볼살을 덮으면서 왼손 새끼손가락을 집게 손가락 사이로 집어넣고 그대로 안정감 있게 내려오면서 샷을 할 수 있는 게 인터로킹 그립 잡기입니다. 손이 작은 사람들한테는 가장 유용한, 안전하게 잡고 할 수 있는, 그립을 놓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립 잡기가 되겠습니다. 손이 작거나 힘이 없는 사람에게 권장하며 양손의 일체감이 좋아 그립을 단단히 잡을 수 있는 반면 클럽 헤드가 둔해지는 그립입니다. 오버래핑은 자, 왼손으로 그립을 잡고, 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집게 위에 덮어주시는 거예요. 집게 위에 덮을 때는 오른손 볼살이 왼손 엄지손가락을 덮으면서, 자, 그대로 잡고 내려와서 가장 편하게 팔로우스루로 넘겨줄 수 있는 그런 그립 잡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오버래핑입니다. 양손의 그립을 유지시키고 클럽 헤드의 움직임이 좋은 그립입니다. 베이스볼 그립 잡기입니다. 베이스볼 그립 잡기는 야구 방망이처럼 이렇게 양손을 같은 자세로 하는데 악력에 힘을 배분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사람들이 많이 베이스볼 그립 잡기를 하고 있어요. 베이스볼은 그대로 야구 방망이처럼 잡는 그립이 되겠습니다. 야구 방망이 잡는 것처럼 왼손과 오른손의 악력을 균등하게 잡아야 합니다. 이 방법은 파크골프에서 많이 사용하며 공의 힘을 전달하기 쉬우나 양손 악력의 분배 차이를 유지시켜야 합니다. 네, 이제 비거리 많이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립을 잡고 왼손 세 손가락에만 힘을 한번 줘 보시겠습니다. 이 클럽을 그냥 걸쳐 놓으듯이, 위에 두 손가락의 힘을 빼주시고 왼손 세 손가락으로 잡아주시면서 다시 자, 한번 그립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내려와서 자, 비거리를 내는데 이 왼손의 힘으로 리드를 하면서 내 가슴을 밀며 헤드 힘으로 내려가서 팔로우 스루가 항상 백스윙보다 더 길게 30cm를 가서 해주신다면 훨씬 더 비거리가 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비거리를 낼 때는 항상 왼쪽 팔을 반드시 펴주고 헤드 힘으로 내려오면서 자, 앞으로 나란히의 개념을 팔로 쭉 뻗어주면서 hip turn이 들어가면서 피니시까지 멈춰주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저는 스크린 골프가 사실 처음이에요. 그런데 평상시 했던 그 교육 과정에서 했던 내용과 같이 잘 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은 됩니다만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파크골프의 모든 것, 레저로 파크골프.